음.
어?
사진 한 번만 찍을게요.
예.
감사합니다.
이거 한 십이, 삼 분 걸리니까 제가 와서 열을게요.
네.
예, 예. 아우, 이게 진짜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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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우, 그만, 가만. 가만히 있어. 와, 맛있겠다.
그건 아니야, 카누야.
진짜 미치겠다.
아니, 짱구야, 짱구. 괜찮아. 뭐, 한두 번 있는 것도 아니야.
밑에도 잘 비비셔서 돼지고기에다 와사비 얹어 드시면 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해놓고 줘야지. 이거 호박, 그지?
슝.
예, 이거 줘도 되나? 그치?
어, 줘도 돼.
엄마 아빠랑 딱 삼 등분 하자, 카누야.
닭 상자네?
음. 고구마도 줘야 된다, 그지?
어. 고구마 하나 주자, 두 개는. 호박도 두 개.
닭가슴살 어디 있어?
여기.
다 닭가슴살이야? 이거는?
이거, 이거.
아, 이게 닭가슴살이야?
닭가슴살 카누 거야.
아, 그래? 우리 거 아니야?
응.
다 주자.
기다려. 좀 식혀야 돼.
어, 고구, 호박부터 줘야겠네.
응. 음.
뭐야?
일단 야채부터.
달달할 음.
껍질 엄마 먹게.
끄면 되나 이거? 꺼.
냅둬. 너 껍질도 먹었어? 먹어.
아, 내가 줄게.
아, 응.
야,
좀 식어야 돼, 카누야. 이거 카누가 좋아하는 거잖아. <laughs> 왜 카누 다 들어?
다 먹어, 다 먹어. 배부를 때까지 먹어, 가면.
호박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될 것 같아. 왜 뱉어? 에이씨, 얘 호박 안 먹는다, 이제.
나 호박 먼저 먹었어야 했는데.
고구마 맛을 봤어. 고구마 하나 더 주자. <laughs> 짜자잔. 너무 커. 뺏어가는 거 맞지?
그냥 닭, 닭가슴살 맛을 봤구만. 아니 근데 오히려 막 고구마나 호, 저기 호박, 단호박보다 닭가슴살 더 맛이 없을 텐데 어떻게 저렇게 좋아?
응. 고기니까. 아무래도. 또. 와, 고구마를 마다한다고? 똑똑이.
너 나만 먹어야지. 난 안 먹은다니까. 냠냠냠냠.
다 먹었어, 오빠?
응, 다 먹어.
뿌이. 지금 인천에서 집에 왔고 몇 시냐면 아 너무 피곤해. 헐, 한 시에요, 한 시. 미쳤다. 짐 정리를 한 시간. 제가 왜 갑자기 영상을 켰냐면요. 중요한 걸 언박싱 해야 하기 때문이죠. <laughs> 두근두근 두근두근. 아, 칼이 필요 없나? 어떻게 뜯는 거지? 이게 뭔지 아시냐고요? 모르시겠죠? 아, 손 쭈르렁 마크가 보이시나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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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나 불렀잖아?
봐주라고 <laughs> 불렀지.
어,
근데 왜 안 봐줘? 보이시나요? 이 영롱한 저택. 제가 에어팟이 한쪽이 <laughs> 일 분도 채 못 가는 그런 에어팟이 되어버렸거든요. 그런지 좀 오래되긴 했는데 오빠가 기념일 선물로 사주었답니다. 자, 이걸 같이 뜯어봐요.
맞게 왔어? 프로 맞아?
어, 완전 맞지? <laughs> 어떻게 뜯는 거지? 하, 떨린다.
아, 이걸로 뜨는 거네. 아, 됐다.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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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 아, 어. 뭐야!
왜?
너무. 아, 미안해. 음, 보이세요? 감동이야.
깜짝이야. 나 못 봤는데 뭐.
볼래?
어, 좀, 나 이거 뜯으면
헐, 나 이런 각인인지 몰랐어. 그냥 이름 새겨진 줄. 고마워, 오빠. 대답해.
아니,
잠깐만, 이런, 이런 손으로 만져도 돼? 이 생, 이거를? 아직 케이스 안 주문했는데. 진짜 너무 예쁘다. 안 뜯고 이렇게 하고 싶다. 키스 나지 않게. 헐, 나의 봄을 항상 응원해, 인영아. 오빠,
에? 왜?
고마워.
아니,
근데 이제 그만 울고. <laughs> 어떻게 하는 거지? 이렇게 똑같이 하는 거겠지, 그냥? 어, 이거다. 아! 다시 닫아봐.
충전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배터리가 있어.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 내 에어팟. 나도 프로를 가, 갖는 날이 오다니. 민영아, 미안. 내가 먼저 그, 그 고장난 에어팟에서 벗어났네. 같이 벗어나기로 했는데.
민영이도 고장났어?
민영이 나랑 비슷하거든. 맨날 둘이 전화하면 한 시간을, 한 시간 정도 하잖아. 근데 한 시간을 하, 할 때마다 민영이 건 배터리가 한 시간도 못 갈 때가 있었나? 몰라. 그렇게 잘 오래 못 갔고, 내 거는 한쪽이 그냥 거의 일 분 만에 나가고.
어, 안 좋네, 에어팟.
그, 그래서 우리 같이 바꾸자 꼭 이렇게 했는데. 아, 그래서 어떻게 한다고 이거를? 열고. 아, 되게 신기하다. 이렇게 이 키링 꽂는? 초점, 아, 초점이란다. 여기 키링 꽂는 그 구멍이 있네요. 잘 볼 때 한 번 더. 오잉. 완전 리미티드 에디션이잖아, 이거.
허, 인형의 에어팟 프로? 오빠 이 에어팟 이름 뭘로 할까?
에어팟 프로.
아, 싫어. 일단은 이름 설정은 할게요. 아, 들어봐야지. 들어봐야지. 이런, 이거 뭐야. 이어폰을 안 껴본 지 꽤 됐거든요. 귀가 답답해서. 첫 노래가 중요해. 나 향기를 느꼈어.
여보, 근데 그거 좀 위험하다.
오빠가 코 골면 앞으로 이거 끼고 자야 돼.
아니, 그거 좀 위험하다고.
왜?
그 아저 그래, 길거리에서는 듣지 마.
길거리에선 안 듣지. 지하철에서만 들을게.
어, 아, 지하철, 아, 그래, 뭐, 시간을 보내야 돼.
오빠가 사준 건데 왜 하지 말래?
그게 여보, 그거를 더 오래 끼고 싶으면 오래 살아야 되지 않겠어? 그거 진짜, 나 내 생각에는 그거 진짜 끼고 가다 죽을 것 같은데?
주변음 허용하니까 완전 잘 들려.
그러니까 나는 그게 더 안전할 것 같아. 사람들 많은 곳에서는. 왜냐면 미친놈들이 많아가지고, 어?
오빠, 근데 주, 귀가 잘 안 들릴 때 이걸 끼고 주변음 허용을 하면 좋을 것 같아. 오빠 말이 너무 잘 들려. 여기로 스피커로 들리는 것 같아, 오빠 말이.
음.
됐다. 아이, 귀여워. 오빠 이걸 보면 힘이 맨날 날 것 같아. 이제 고이 넣어놓고 에어팟 케이스가 올 때까지는 안 쓸 거예요. 아! 아, 이거 이어 캡도 있네. 잘 보관해야겠다. 저는 오늘 음, 왜 저래? 저까지 웃기네요. 저는 오늘 할아버지 돌아가신 지 사십구 일이 되는 날이라 사십구 제를 지내고 왔는데 사십구 제가 생각보다 되게 길더라고요. 그래서 울다가 마지막에는 어? 왜 이렇게 길지? 하고 눈물이 쏙 들어갔답니다. 그리고 할아버지를 보고, 아 근데 편지를 써갔는데 할아버지 납골당에다 편지를 못 넣고 왔어요. 그래서 아쉽네. 하지만 주문한 가족 사진이랑 할아버지 사진이랑 이런 거는 넣고 왔어요. 다행히 배송이 와서 제 날짜에 와서 오늘 딱 넣고 왔고, 그리고 오늘 할머니, 할머니 집에는 냉장고가 두 대인데 그 냉장고가 진짜 꽉꽉 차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 뭘 못 넣고 뭘 못 사, 못 사가요, 제가. 근데 저희 이모가 또 한다면 하는 사람이고 저도 그렇고, 근데 저는 할머니 집 냉장고 말고는 많이 치워놨거든요. 제가 정리를 많이 해놨는데 냉장고는 더 혼자서 절대 손을 댈 수 없는 그거라 오늘 이모랑 이모부랑 저랑 사촌 동생이랑 같이 진짜 분리수거를 열다섯 번을 넘게 갔던 것 같고, 냉장고에서 버린 것도 진짜 한 트럭이고, 여튼 그 청소를 사십구 제 끝나고 나서 바로 집에 와서 오 분 쉬고 그리고 바로 냉장고 청소를 들어간 거죠. 작은 냉장고는 한 시간 조금 넘게 걸렸는데 큰 냉장고가 진짜 너무 오래 걸려서 그 여섯 시간 내내 서 있느라 설거지하느라 지금 많이 괜찮았는데 여기가 완전 쭈글쭈글했었거든요. 아팠어요. 근데 어, 여튼 그거 하고 아빠가 집에 데려다 주시기로 해서 아빠를 기다리다가 아빠가 늦게 오셨는데 청소도 늦게 끝나기도 했고 청소를 거의 마무리하고 보니까 열 시 사십 분? 그때 막 너무 배가 고파서 저녁을 안 먹은 상태라 미역국에 밥 말아서 먹고 아빠 차 타고 집에 왔답니다. 와서도 제가 그때그때 짐 정리를 해야 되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한 시간에 걸쳐서 일주일치 짐을 몽땅 정리하고 제사 음식들 나눠 받아온 것도 정리하고 에어팟을 뜯어봤네요. 쉬려고 하다가 내일 찍고 싶었는데 너무 궁금해가지고 바로 카메라를 켰어요. 이건 진짜 카메라로 찍.
만 천 원 많아졌나? 맞지?
어, 딱 이거 하나만 나와있네.
그래, 애프터라고 나와 있어.
점. 어. 오.
두 명이 아닌가? 두 명 가자. 아마 올해 마지막이지 않을까 여기가?
짠. 그렇겠지. 내년에나 또 오자.
응. 그 초코 먹을래? 우유 먹을래? 토메이토 핫도그 두 개랑
핫도그 품절이야. 아, 이빨 떼운 거 빠지겠는데?
안 먹을래? 그럼 못 먹겠어? 먹어. 다 먹고 갈래? 아니면 먹으면서 보러 갈래? 버려줄까?
이거 버리고.
가보자.
되게 옛날에 온 것 같아요. 커피라도 들고 올 걸 그랬어요?
이렇게 저희 오빠는 지도에 적힌 일 번부터 백 번까지 다 가봐야 되는 사람이랍니다. 아, 더워. 슈. 들어가
뭐 사는 건 것 같은데.
그렇구만.
어, 무서워.
그래.
자, 제가 지금 오빠 오기 전에 저녁으로 닭 간장구이를 해보려고요. 근데 이게 닭이 닭 다리만 있어요. 그래서 잠깐 끓여서 구워줘야 된다고 해가지고 끓이고 있답니다. 여섯 스푼 해주고 굴소스 두 스푼, 네 스푼 달아야 되나봐요.
야채가 없는데, 감자밖에 없는데 수제비가 좋을 것 같아서 수제비를 끓이고 있어요. 갑자기. <laughs> 오빠가 갑자기 타코야끼를 사다 줬어요. 제가 갈 때마다는 없, 제가 갈 때마다 아저씨가 안 계시는데 엄청 먹고 싶었는데 사다 주셨네요. 감사합니다. 예. 오빠 밥 먹을 때 저는 얘를 먹겠어요. 조조조.
아, 손가락으로 먹어야. 군인 얘기야.
본인? 우와.
현대의 군인이
기본 맛이지? 매운맛 아니지?
어, 몇만 안 샀어.
둘 다 다른 맛이야?
어, 야,
같은 맛이야? 얘는 뭐고 얘는 뭔데?
하나는 치즈.
아, 내가 맞춰볼게. 절대 몰라. <laughs> 먹을만해?
음.
I've changed for the better this time. I thought I would never be fine. I strive just to say I'm alright.
나 꾹꾹 씹어 먹어.
And for the first time in a long time, I'm alright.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